음, 새 거예요.
어, 네.
안 뜯어지니까.
응.
뜯어놓 거기다 놓으면 거기서도 도로 붙어 이제 또. <laughs> 야, 거기 갖다 놔봤자 거기서 또 붙어.
응, 응.
다시 그게 심심한데 진짜. 아유, 미안해.
그래서 막. <laughs>
거기다가 또 띄워놓는 거 띄워놓는 거야. 근데 도로 붙어 또.
야, 지르게 더 붙지.
지그네끼리 기어가가지고 또 붙어.
응.
아까 마늘이 많다.
자, 그래서 제, 자기가 여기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응.
꼬막? 진미채는?
김치도 맛있어.
맛있어?
응.
튀겨서 안 먹어? 음. 닭도 근데 먹을만하네, 자기야.
음, 뜨거워.
닭도 맛있네.
닭은 몰라. 아직 안 먹어봤어.
음. 맛있게 먹어, 자기야. 산낙지는 좀 살았을 때 먹어야 맛있어.
응? 살아있잖아.
살았을 때. 아니, 지금, 지금 막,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렇게. 음. 산낙지가 우리 딸내미가 시켜준 산낙지,
아이고.
딸이 시켜준 우리 광어 대짜리를 그냥 저 닮아 손이 커요, 우리 딸이.
나보고 먹으래 소리 하지 말고 얼른 와요.
연어도 대짜, 그 다음에
당신 때문에 할아버지 안 잡, 안 잡는 게 많으니까 지금 시킨 거잖아. 얼른 와요.
닭도 이렇게 뱃속에 찹쌀 들은 거 있죠? 숯불닭 두 마리. 아주 그냥 먹방녀가 살 더 찍었슈. 아주 궁뎅이 살만 찍었슈. <laughs> 아기포하고 꼬막. 자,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하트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진우씨 좋아하는 꼬막입니다. 설날에 꼬막을 맛있게 먹어서 우리 진우씨가 오늘은 저희 엄마가 꼬막을 맛있게 삶아서 무쳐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꼬막 먹는 영상 기대하세요. 우리 진우씨 좋아하는 꼬막 먹방 따라오시죠. 우리 진우씨가 오징어 진미채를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오징어 진미포를 맛있게 볶았습니다.
머리 껌껌해서.
자, 맛있겠다. 진우씨 좋아하겠네요. 사이사랑은 장모님, 장모님이죠. 자, 한번 손 바꿔 닦, 닦았습니다. 진우씨, 자기 좋아하는 진미채.
현준아,
음, 맛있어.
어때? 맛있죠? 오늘은 토요일, 어제 금요일날도 회를 먹고 오늘 토요일에는요. 자, 우리 딸이 보내준 회를 먹습니다. 스물두 살 딸이 먹어보라고요?
먹어봐.
목사
우리 진우씨가 좋아하는 꼬막을 우리 엄마가 무쳤습니다. 음, 맛있죠? 자, 여러분들 푸짐하죠? 우리 사랑하는 딸이 산낙지, 삼촌이 좋아한다고, 우리 또 우리 진우씨 좋아한다고, 진우씨 좋아하는 산낙지. 자, 연어, 광어. 자, 진우씨 엄마가 무쳤어.
음, 음, 똑같아.
어때? 똑같아?
음,
내가 한 거 똑같지? 얘 죽었니? 살았구나.
지미치 부드럽지?
응. 이거 닭도 있는데 닭도 먹어야 되는데.
잘못 깎, 잘못 볶으면은
우리 진우씨 머리 감은 다음에.
딱딱하잖아.
그니까. 내일 일, 일요일이니까.
내 아버지 앉지 않는다고 청와대 앉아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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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꼬막 맛있어요? 음. 자기 꼬막 좋아한다고. 진짜 우리 엄마가 맛있. 꼬막 더 줘. 꼬막 어딨어?
할머니하고 하는 거하고 똑같이 뭐
야,
음, 똑같아요.
여자들은 뭐.
형부 꼬막 엄청 못 좋아해. 그거 다 갖고 와.
난,
꼬막 다, 그, 한 냄비 다 먹어. 장난 아니야.
딴 거, 삶은 거 다 해, 저게.
그거, 그치?
아빠도 안 잡히네.
이거 다, 다, 다 줘. 형부가 다 먹을 거야, 이거. 이게, 그, 오이도에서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음, 음,
이만 원.
이만 원치 꼬막.
음.
우리 진우씨가 설날에 너무 맛있게 먹길래 얘기를 했더니 우리 엄마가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맛있겠죠? 꼬막 귀신입니다. 우리 진우씨는. 또 우리 딸이 보내준 낙지, 삼촌 좋아한다고 산낙지를 또 이렇게 보내줬어요. 아우, 이뻐 죽겠네요. 우리 딸내미.
물 들었네.
네, 아, 뭐, 머리 마르면,
어, 또 노래 질 거야. 드라이 하면 또, 어, 어, 맞아.
색깔 딱 좋으네, 뭐. 딱 좋아.
혹시 나무 젓가락 있니, 자기야?
아이고. 회년 지느러미죠? 봐봐. 맛있네요. 빨리 와요. 응, 영통 왔어. 엄마 회 도착했어? 엄마 회 맛있게 먹어. 할머니 할아버지랑. 이러고 전화 왔어.
이거는 제가 사왔는데
생일집이래. 생일집이야.
딸내미가 산낙지 우리 진우씨 좋아한다고 우리 딸내미가 음 우리 진우씨 먹으라고 산낙지랑
천천히 많이 먹어. 어제 오늘 돈 많이 썼으니까. <laughs>
또 이렇게 큰 회를 대짜리를 우리 딸이 보내줬어요. 우리 딸 스물두 살입니다. 자, 이렇게 또 연어도. 자, 석화 좀 주세요. 석화. 석화는 제가 오이도에서 사갖고 왔어요.
못, 못 들어.
못 들어요?
응. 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어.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아니, 아까 요, 요만큼 잡수거라, 요만큼.
산낙지는요 역시 이렇게 꼼돌꼼돌 움직여야 맛있어요.
아, 너무 조금 조금 주면 잡수신 거 아니야?
낙지 낙지 산낙지. 윤정아 잘 먹을게. 엄마가 너 때문에 호강한다. 음, 너무 맛있다. 내 딸이 최고야.
먹지 말래. 낙지야 먹지 말래.
낙지.
<laughs> 음, 연어예요. 음, 맛있습니다. 나 오늘 이렇게 이뻐 보이냐 여기? 조명빨 괜찮은데 엄마?
그러니까 이쁘다고 그래서 또 했냐, 나 화장을.
안 했는데?
그래? 그 눈, 눈도 너무 이쁘고.
내가 지금 피부 너무 이뻐?
응.
엄마 딸이니까 이뻐 보이는 거 아니야?
낮에는 얼굴이 부어 보이더니 지금은 쭉 빠졌네.
낙지 낙지 산낙지. 엄마가 저 이쁘대요. 아유, 본인이 나셔서 <laughs> 내 새끼라 이쁜 겁니다. 그렇죠? 음, 저 석화 하나만 먹을까요?
응, 먹어 먹어.
너무 너무 많아.
하나만 주세요. 석화 하나만.
집에서 못 먹.
석화 하나만 주세요.
아이고, 기다려봐.
음.
사진 찍는
자기야, 초장.
숟갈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매워, 매워.
잠깐.
오이.
응. 어, 떨어진다. 아니 그렇게 먹지. 아, 콩나 그렇게 먹으면서.
굴은 이렇게 먹어야 돼.
여기 안 떨어진다고?
석화가 해감을 좀 많이 해서 좀 짭짤하긴 한데 철분이 많은 굴은 꼭 챙겨 드세요. 맛있습니다.
이리 와.
우리 진우씨가 좋아하는 꼬막.
당신이 빠지니까 내가 못 먹잖아. 와요.
진우씨가 좋아하는 진미폴. 짠.
그만 먹고. 그만 찍어, 그만.